거의 뭐 알파고처럼 대단한 예, 에이아이 같은 기계입니다. 이게 보기에는 이렇게 좀 보이지만요. 엄청난 예, 그동안 실험을 한. 먼저 김성균 씨 손을 넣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테스트하는 건 아니죠, 그냥. 예.
저희는 바로 실전이에요. 이거. 어, 이거, 이거.
아, 이거 이거.
자, 스캔을 뜨고 있습니다.
네.
김성균 씨가 스캔을
근데 이게 이게 거짓말 안 해도 긴장돼서 이거는
음, 긴장을 안 하시면 됩니다. 자, 응답하라 시리즈를 통해 보여준 삼천포. 김 사장처럼 구수한 연기도 좋지만 난 역시 악역에 강하다.
그렇다.
그렇다. 나는 악역 체질이다. 지금 진동 안 왔나요? 왔죠?
예.
근데 뭐 이렇게.
참았어.
아니, 잠깐만.
아, 왔는데
와, 대박. 이거 보통 막 뿌리치고 난리 나는데 막
어 예전보다 좀 좀 덜해져.
압이 약해졌나요?
아, 제가 지금 오른쪽에 목 디스크가 있어서 항상 좀 저리거든요, 오른쪽.
예.
<laughs> 그래가지고 항상 저린데다가 저리니까 좀, 좀 무뎌진 것 같아요.
안